팬룸, 지하 3층 팬룸이고, 지금 요게 급기, 주차장의 급기라는 거죠.
이게 이제 급기면 급기죠.
주차장의 급기.
네, 지하 주차장의 급기입니다.
여기서 봤을 때 어떻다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옆면에 에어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예. 옆면에, 아, 여기 에어가 있네.
이쪽으로 나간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하 주차장 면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건 이제 급기.
이게 급기.
예.
네. 요거는 제어가 어딨죠?
제어는 이제 여기 위에서 합니다.
아, 이건 다르네.
열어보면 지금 이게 인버터고요.
네.
이걸로 저희는 판넬을 조작을 하는데, 잠시만요. 지금 이게 이제 자동으로 돼 있는데 이거 모드를 한번 누르면 수동으로 내려갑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거를 가동을 시키면 되는 건데, 그러면 이제 이 팬이 돌기 시작하거든요. 이게 이제 2단 제어고, 이거를 누르면 1단으로 바뀌어요. 1단으로 바뀌면서 이제 팬 두 대만 돌아가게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걸로 이제 또 조절하시면 되고, 2단, 3단까지, 3단은 화재 시 돌아가는 팬이고요. 평상시에는 그냥 이제 2단에서 이게 운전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밖에 나가보시면 여기 이렇게 감지기가 있어요. 예, 이게 이제 저희가 세팅해 놓은 값이에요.
네.
이 감지기가 이제 3ppm 이상 올라가면 이 급기가 가동이 되게끔 설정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좀 이제 많이 민감하다라고 하시면 그 조작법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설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여기 이 기능 버튼을 꾹 누르시면, 예, 기능 버튼을 꾹 누르시면 이게 이제 이렇게 설정 값으로 돌아가요.
기능 버튼을 누르고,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1단일 때 30Hz로 돈다는 거고요. 그리고 기능을 한번 더 누르면 또 넘어가는데 이게 이제 2단일 때 40Hz로 돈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기능을 한번 더 누르면 이게 3단일 때 60Hz, 이건 건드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기능을 한번 더 누르시면 이게 이제 CO 값인데 지금 여기 3으로 돼 있죠.
네.
이제 이거를 높이고 낮추고 할 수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세팅되어 있는 세팅 값은 3ppm 이상일 때 그 배기가 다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기능을 또 꾹 누르시면 원래대로 돌아오는데 이제 이 수동을 모드를 눌러서 자동으로 돌려주시면 이제 위에서도 작동이 되게끔 해놓으면 끝입니다.
자동 제어로.
예.
그러면 자동 제어라는 게 지금 자동으로 해놓으면 그 CO가 3% 되면 자동으로 돈다는 거죠.
네. 위에서 이제 on off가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쵸. 그것도 이제 자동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동,
수동으로 해놓으면 그냥 순전히 그냥 on off 기능 이걸로 해야 되고요.
예, 그다음 그러면
네.
위에서도 제어가 가능한가요?
위에서도,
위에서도 제어를 하려면 자동으로 바꿔놓으셔야 돼요.
수동 안 돼요.
네, 수동은 안 되고요.
그 위에서도 자동으로 이렇게 원격제어로 PC로 할 수도 있고,
네, 할 수 있어요.
수동으로 할 수.
여기 센서로 자동되고, 그러면 두 가지 방법으로 자동으로 해놓으면 두 가지로 도는 거네요.
네. 그렇게 두 가지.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뒤쪽에 유인엔도 한번.
네.
지금 이게 그러면 급기는 다 이런 판넬인가요?
급기 배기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급기 배기가 다 똑같다고요?
네. 네.
그 조작법도 똑같고요, 선생님.
아, 그래요?
그 배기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 그릴창으로 돼 있고, 이런 그릴이 이런 팬에 그릴이 달려 있고, 이쪽 지금 그릴 있는 위치에 이 팬이 달려 있어요.
네. 네. 아, 이런 그릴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릴이 이쪽에 있고 이 팬이 지금 있는 그릴 위치에 있으면은 그거는 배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팬이 이쪽에 달려 있으면 배기.
그러니까 이 방향 이쪽에 있고,
아, 이게 이쪽으로 달려있고, 여기 이쪽에 달려있다.
지하 주차장 면 쪽에 이게 달려 있으면
그러면,
얘가 지금 지하주차장 쪽으로 불잖아요.
모터가
네.
팬룸 쪽에 가 있으면, 네.
이쪽으로 있으면 급기고,
급기. DA
그냥
모터가
쪽으로 가
이거
저쪽으로 있으면,
있으면 그쵸.
보시는 게 제일 편해요.
이거, 오케이.
여기에 지하주차장 쪽이면 급기, 그리고 DA 쪽으로 가면은 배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유인은 한번
그리고 유인팬은 그냥 이렇게 메뉴 이쪽으로 놓으신 다음에 ON 누르시면 되거든요.
네. 여기 몇 개가 걸려 있어요?
존별로 이제 나누어져 있는데 그 존은 도면에 같이 명시가 돼 있거든요.
네.
몇 개씩 다 묶어놨는지는
네. 판넬은 몇 개 있어요, 한 층에?
팬룸마다 있습니다. 팬룸마다 거의. 그러니까 존별로 있는데,
아, 꽤 많네, 그럼.
이거 끄실 때는 또 off로 누르시고 오토로 돌려놓으셔야 돼요.
네, 존별로 유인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하주차장에서 그 유인은 조작이 안 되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해당 존에 있는 팬룸을 가서 이게 수동으로 돼 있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이게 보통 이제 유인은 돌리는데 안 돌아가네 하면은 이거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 수동으로 돼 있으면 조작이 안 돼요.
일단 무조건 오토로 해놓고, 이거는,
네, 그러니까 보통은 오토로 다 해놓으시고 뭔가 수리를 한다거나 뭔가 어떤 상황이 있을 때 수동으로 한다고 조작하시면 돼요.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CO2 농도 인식하나요?
이거는 안 할 거예요.
없나요?
왜냐면 이거는 CO 감지기까지는 저희가 납품을 안 한 거라서, 저희는 유인팬 설치까지 고 이것도 아마 전기 쪽에서 하는 걸 겁니다.
그럼 이거는 그냥, 뭐, 이거는 그럼 뭐 스케줄 관리해야 되나? 어떤 식이죠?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유인엔 쪽에서 CO 감지기로 하는 건 아니고 뭐 시간대별로 뭐 어떻게 돌린다든지 이렇게 설정을 컴퓨터에서 해가지고 돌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동작하고 한번 봅시다.
한번 바깥 가볼까요?
네, 확인합시다.
보시면은 뭐 이게 롱 팬이거든요.
여기 요거? 예.
이게 이제 가동이 되고 혹시나 가동이 안 되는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러면은 요거 콘센트가 전부 다 달려 있어요.
예, 예. 예.
얘가 다 콘센트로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콘센트가 안 꽂혀 있거나 뭐 아니면은 꽂혀 있는데 저 버튼 있잖아요.
예.
버튼이 저게 on off 버튼이 있어요. 저기 빨간색으로 빛나는 게 저게 off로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누가 뭐 차가 치고 갔다거나.
그러면 요게 불이 켜져 있으면 무조건 다 가동하는 거예요, 요거?
불이 켜져 있으면은 on이고요.
저것도 그럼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돌고 있죠. 저도.
아, 불이 켜져 있으면 도는 거네요?
근데 저게 on 상태 돼 있을 때도 오토로 하면 저거, 이게 그걸 모르겠네. 불이 들어와 있을 때 무조건 도는지 모르겠네.
나와요? 그럼 불 들어오면 그냥 저기네. 불 들어오면 한번 꺼볼래요?
근데 이게 off했을 때 불이 꺼지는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
꺼지겠죠.
한번 꺼봐요.
네. 그냥 오토로 돌려주세요, 팀장님.
꺼지네.
네. 불은 네, 작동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불 켜지면 동작한다.
네.
오케이. 됐고.
지금 나머지 게 어디 있었죠?
다음.
MDFC 급배기용이랑 재활용 보관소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재활용. 이게 유인헨이고, 재활용하고 MDFC 확인하면 되는 거네.
요게 유인엔이고 급배기용 이렇게 돼 있는 게 전부 다 요거거든요.
예.
패시브에.
급배기, 예.
네네. 그래서 요게 한 층당 지금 보시면은 뭐 24개, 12개, 12개 있다.
예, 12개씩.
12개씩 지금 잡혀 있는 거 그거 한 거고요. 요것만 보러 가시면 돼요.
요거는 한 층에 3, 4, 5, 6.
MDFC는 있어. 내가 <laughs> 급기벽이 있는 거 아니까.
예?
그렇죠.
MDFC는
그래, 어디 재활용 보관소로 한번 갔다가,
MDFC도 급배기 있고.
재활용 보관소 지하 2층.
네네. 재활용 보관. 네.
재활용 갔다가.